자, 다음에 살펴볼 것은 대입연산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대입연산자는 이미 앞에서 암묵적으로 사용을 해봤었습니다. 이 이퀄 사인으로 사용되어지되 어, 이 대입연산자는 연산기호의 오른쪽에 기술한 표현식의 결과값을 왼쪽 변수에 대입해준다라고 했었습니다. 뭐 정확히 따지면 꼭 왼쪽 항은 변수여야 하는 건 아니에요. 뒤에 가서 이제 변수가 아닌 것 중에서도 대입연산자의 왼쪽에 쓸 수 있기는 하는데, 일반적으로 대입연산자의 왼쪽에는 아무거나 쓸 수 없기 때문에 대입연산자 왼쪽에 쓸 수 있는 표현들을 우리는 L값이라고 부릅니다. left의 L이에요. 현재 순간에는 우리가 변수밖에는 없어요. 이 강의 자료에 기술했듯이 상수라든가 다른 결과값을 갖는 표현식 같은 경우는 절대 대입연산자의 왼쪽에 올 수 없다라는 것을 꼭 염두에 두기 바랍니다. 따라서 대입연산자는 두 피연산자의 위치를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두 항의 값을 바꿀 수 없다라는 거죠. 더하기 연산자 같은 경우는 이 더하기 삼이나 삼 더하기 이나 똑같지만 빼기나 나누기 연산자처럼 이 대입 연산자는 두 피연산자의 순서를 정확히 유지해 주는 것이 중요하다. 그것이 바뀔 수도 없고 바뀌게 되면 완전히 다른 의미를 취하게 된다라는 거죠. 항상 오른쪽 표현식의 결과를 왼쪽에 집어넣는다라는 것에 유의를 하고, 오른쪽 표현식을 왼쪽에 집어넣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 표현식의 결과값을 왼쪽에 집어넣기 때문에 오른쪽 표현식에 아무리 복잡한 표현식이 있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왼쪽에 대입되어지는 것은 하나의 단일 값이 대입되어진다. 뭐 그 정도로 기억을 해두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뒤에 가서 우리가 연산자의 우선순위라는 것을 배우게 될 텐데, 일반적으로 다른 연산자보다 우선순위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오른쪽 표현식이 아무리 복잡하다라고 해도 여기 굳이 괄호를 묶을 필요 없이 그냥 표현식을 쭉 써주면 그 표현식이 먼저 처리가 되어지고 제일 마지막으로 변수에 대입되어지는 행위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자, 이런 대입연산자는 보통 다중대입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까지 사용했던 것과 조금 다르게 이런 표현들도 가능해요. X, Y, Z라는 세 개의 변수가 있다라고 했을 때 이 세 개의 변수를 모두 다 일의 값 혹은 특정 어떤 하나의 값으로 대입하고자 한다라고 하면 x는 일, y는 일, z는 일이라고 따로따로 써주어도 되지만 이렇게 한 번에 써주게 되면 x, y, z 값이 모두 일이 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날 것이에요.
좀 더 정확히 보면, 자, 대입연산자도 하나의 연산자이죠. 어, 그러면 대입연산도 연산의 행위와 더불어서 연산의 결과값을 갖게 될 것이에요. 대입연산자의 연산의 결과는 무엇인가? 대입되어진 값이 대입되어지는 값이 아니라 어, 현재 변수에 대입되어져서 그 변수가 가지고 있는 값이 그 연산의 결과값이 되어집니다. 어, 따라서 현재 다음과 같이 다중대입이 되어지면 하나의 문장에 여러 개의 대입 연산자가 있을 때 이 대입 연산자 같은 경우는 오른쪽부터 처리가 되어져서 옆에 그림을 보세요. z라는 변수의 값에 일이 대입되어지고 결과적으로 z는 일이라는 연산은 하나의 결과값으로 일의 결과값을 갖게 될 거예요. 그 대입되어진 z의 값을 y에, 또 그 대입되어진 y 값을 x에 각각 순차적으로 대입을 하게 되어질 것이에요. 뭐 결과적으로 모든 변수가 다 일의 값을 갖게 되는 거죠. 자, 이런 다중대입에 대한 처리는 조금 더 특이하게 우리 파이썬 언어에서는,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음, 제공이 안 되어지는데 파이썬 언어에서는 이런 표현도 가능해져요. 어, x, y는 삼, 사라는 표현이죠. 우리가 앞에서 변수를 선언을 할 때 우리가 개별적으로 변수를 선언하지 않고 하나의 문장에 여러 개의 변수 선언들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한번 소개했던 문장이기도 해요. 자, 이 문장은 x라는 변수에 삼을 y라는 변수에 사를 대입해 주어라 라는 그런 구문이 되겠죠. x나 y라는 변수가 없으면 새로 만들어질 것이고 예, 이미 변수가 있다라고 하면 그 변수의 값이 현재 대입되어지는 값으로 바뀌게 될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아래쪽에 있는 문장 같이 사용하는 것도 가능한데 이거 좀 특별해 보이죠? 자, 요 아래쪽에 있는 문장은 현재 이미 x, y라는 변수가 존재할 때에만 사용할 수 있는 문장으로서 현재 x라는 변수에다가 y의 값을, 또 y라는 변수에 x 값을 집어넣어라 라는 구문이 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 구문은 어떻게 되어지냐면 현재 두 변수 x, y라는 변수의 값이 서로 맞바뀌게 되는 그런 특징들을 갖게 되어집니다. 즉 위에서 x에다가 삼, y에다 사를 집어넣었다라고 하면 이 구문이 수행되고 나서는 이제 x라는 변수의 사가 y라는 변수의 삼이 저장되어지게끔 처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두 변수의 값을 맞바꾸기 위해서 다른 표현들도 가능한데 파이썬에서는 이렇게 간단한 표현을 이용을 해가지고서 변수의 값들을 변경시켜주는 일도 할 수 있다. 참고 삼아 봐둘 수 있기 바랍니다.
자, 이런 대입 연산자는 다음과 같은 연산들을 자주 수행을 하게 되어집니다. 자, 이 연산 보면 sum equal sum 더하기 십이라는 표현이죠. 자, 이 문장은 대입 연산자와 산술 연산자가 사용되고 있는 문장이에요. 자, 우선순위를 보면 대입 연산자가 우선순위가 더 낮다라고 했었죠. 자, 그러다 보면 sum이라는 변수에다가 십을 더하는 연산이 먼저 일어날 것이고, 그리고 그 연산의 결과를 sum에 대입해줘라 라는 식으로 처리가 되어집니다. 뭐 사실 우리가 어, 이렇게 하나의 표현식 안에 여러 개의 연산자들이 있으면 sum이라는 변수에다가 십을 더한 결과값을 임시 변수에다가 어, 저장을 해놔요. 그리고 그 임시 변수의 값을 sum이라는 변수에다가 대입을 해주게 됩니다. 따라서 현재 sum이라는 변수의 값을 참조하는 시점과 또 뭔가 연산이 일어난 결과값이 대입되어지는 시점이 확연하게 나뉘어져서 처리가 되어집니다. 뭔가 섞여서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이런 표현들이 자주 사용되어지다 보니까 우리는 이렇게 산술연산과 대입연산이 한 번에 일어나는 연산을 좀 더 간단하게 표현해주자라는 측면에서 축약대입연산자라는 것을 제공을 해주어요. 자, 축약대입연산자는 요 아래쪽에 있는 것처럼 산술연산자와 대입연산자가 합쳐져서 새로운 연산자가 만들어진 거예요. 아, 그저 산술연산자와 대입연산자를 나란히 써주면 되는 것이 아니라 산술연산자 플러스라는 기호와 대입연산자 이퀄이라는 기호가 붙어서 새롭게 축약대입연산자라는 것이 만들어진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자, 이 상황을 내가 강조하는 이유는 어, 이게 플러스나 이퀄이라는 연산자, 개별적인 연산자를 그냥 쓴 게 아니라 이 자체가 하나의 연산자이기 때문에 반드시 순서를 유지해줘야 되고 그 사이에 공백을 포함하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뒤에 가서도 우리가 이렇게 이퀄이라는 사인하고 같이 연산자들이 결부되어져서 새로운 연산자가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 모든 경우에 있어서 항상 이퀄 사인은 뒤에 나타난다, 나중에 나타난다 라고 기억을 해두면 편해요. 그리고 기호들 사이에 공백을 절대 포함하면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아래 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 몇 가지 연산들은 뭐 예를 들어서 x 플러스는 일이라고 했다라고 하면 이거는 현재 x에다가 일을 더해서 다시 x에다 집어넣어라 라는 그런 표현이 되어지는 거죠. 나머지 산술 연산들도 다 마찬가지 의미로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대입 연산자나 축약 대입 연산자 같은 경우는 다른 연산자들과 다르게 어떤 특징이 있어요?
바로 좌측에 있는 피연산자 항의 값을 바꾸는 그런 대표적인 연산자이기도 하다라는 것도 하나 기억을 해두기 바랍니다. 그래서 역시 대입연산자와 축약대입연산자는 좌측에다가는 아무런 표현식이나 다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변수처럼 어떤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성질의 표현만 사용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만 C 언어와 달리 파이썬에서는 증감연산자는 따로 제공되어지지 않는다라는 점 확인해 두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하나의 표현식 안에 많은 연산자들이 사용되어지게 되어지면 때때로 어떤 연산이 먼저 일어나는지가 다소 모호하게 표현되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것을 명확하게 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바로 이렇게 둥근 괄호로 묶어서 표현하는 방법이에요. 다만 수학에서는 괄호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둥근 괄호, 집합 형태의 괄호, 뭐 네모 괄호 이렇게 여러 종류의 괄호를 통해서 여러 개의 괄호가 중첩되었을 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어느 괄호에 속해 있는지를 다소 분명하게 나타내 줄 수 있는데 반해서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무조건 둥근 괄호를 통해서만 연산을 묶어주는 일을 수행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뭐 중첩하게 되더라도 이 괄호를 몇 번이고 간에 중첩해서 나타내줘야 하는 아, 좀 가독성이 떨어지는 일들이 있어요. 따라서 우리는 이런 연산자들의 특성 중에서 연산자 우선순위라는 특징을 좀 기억해 둠으로써 괄호로 묶는 일을 좀 줄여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앞에 나와 있는 것처럼 현재 어떤 연산이 있을 때 삼 더하기 사의 연산이 먼저 일어나는지 혹은 사 곱하기 오의 연산이 먼저 일어나는지를 우리가 헷갈려 한다라고 하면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되겠어요? 만약에 내가 사 곱하기 오를 먼저 연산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사 곱하기 오를 괄호로 둘러싸주면 제일 분명해요. 아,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다시피 곱셈 연산은 덧셈 연산에 비해 더 우선시 계산되어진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오른쪽에서처럼 그러면 굳이 괄호를 감싸주지 않더라도 하나의 표현식이 간단하게 표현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연산의 우선순위를 조금 기억을 해둬야 되는데 어, 연산자들을 많이 배우진 않았어요. 뭐 뒤에 가서 더 배우긴 하겠지만 일 차적으로 연산자의 우선순위를 대략적으로 살펴보게 되면 뭐 다음과 같다라는 거예요. 일단 우리가 오늘 배운 연산자 중에서는 어, 지수연산자의 우선순위가 제일 높다라는 거 기억해 두면 되겠고, 어, 그 다음에는 뭐 부호를 나타낼 수 있는 뭐 플러스 마이너스 같은 연산자가 있어요. 보통 뭐 플러스 부호 연산은 생략하는 것이고, 마이너스 부호 연산은 우리 앞에서 함수 다룰 때 한번 살펴봤었죠. 피연산자의 부호를 반전시켜주는 역할을 수행을 하는데, 어, 부호 연산자가 그 다음에 우선순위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산술 연산자들이 있는데 이 산술 연산자 중에서도 곱셈 계열의 산술 연산자들이, 그러니까 곱하기나 나누기 그리고 나머지나 몫을 구하는 연산자들이 우선순위가 높고, 그리고 나서 덧셈 계열의 산술 연산자가 그 다음 온다라는 거예요. 뭐 여기까지 중에서 우리가 모르는 것은 아, 지수연산의 우선순위가 제일 높다라는 것, 그리고 그 다음에 부호연산의 우선순위가 온다라는 것 정도만 기억해두면 뭐 나머지 곱셈 계열의 연산이나 뺄셈 계열의 연산은 일상의 수학에서와 같아 보일 것입니다. 나머지 연산자는 우리 뒤에 가서 배우고 나면 살펴보고, 대신 이 표에서 보면 어, 대입 연산자, 축약 대입 연산자 포함해서 대입 연산자의 우선순위가 제일 낮구나 정도 기억해 둡시다. 예, 수고했습니다.